안녕하십니까. 쌍달송림원입니다. 오늘은 어제 내검할 때 소충 피해를 확인해서 이거를 그냥 방치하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다시 소충 피해 입은 거 다시 조치하려고 합니다. 작년도에 소충 애벌레는 봤어도 소비를 소충 이렇게 갉아먹는 거를 처음 봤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촬영하는 거는 소비를 소충이 갉아먹은 거하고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대처하는 방법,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소충 먹은 부분만 잘라버릴까 하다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다른 소비를 갖다 교체해 주려고 합니다. 이 벌은 3회 벌인데 지금 보는 거는 네 번째 소비입니다. 나름대로 이거는 뭐 소충 피해가 없는 것 같았고, 세 번째 장도 소충 피해는 없더라고요. 약간 있는 것도 같긴 같는데 그래도 심하지는 않더라고요. 가장 심한 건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소비가 가장 심하더라고요. 다음에 내검할 때 확실히 더 보여야 될 것 같더라고요. 소충 피해를 보는 벌통은 벌들이 이렇게 사납습니다.
소충 피해 있는 벌통은 뭐 벌이 나간다고 하던데, 그렇다고 이거 지금 소비가 저렇게 갉아먹었는데 저걸 방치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소충 먹은 부분만 칼로 잘라내기도 좀 너무 약할 것 같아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소충 먹은 부분만 잘라버릴까 하다가 아예 통갈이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작년 가을에 압축하면서 소비를 빼는 게 있어 가지고 그거랑 교체하면서 통갈이를 아예 해버리려고 합니다. 작년도 가을에 압축하면서 빼놓은 소비 세 장을 정리해서 통갈이 하면서 벌을 다 털고 이쪽에다 옮기겠습니다.
어머니 못 구경 가요. 내 등에 업으며 못 구경 가요.
소충이 이렇게 무서운 줄은 처음 알았네요. 토종벌은 소충 피해가 심각하더라고 하답니다. 새로운 벌통 바닥 청소하고 정리된 소비 세 장을 거기다 넣고 벌을 털어서 통갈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직은 추위가, 꽃샘 추위가 있어 가지고 은박지 보온 덮개 넣고 소비 3장 넣겠습니다. 가장 심한 1번 장하고 2번 장을 털고 빼내겠습니다. 이 소충 먹은 소비는 내년도에 못 쓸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정상적으로 산란도 안 되고 아예 소각하는 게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2번 장입니다. 가운데 파먹은 거 보세요. 이게 3번 장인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내검해서 3번 장하고 4번 장이 소충 피해가 있는 것 같으면은 바로 빼겠습니다. 통에 있는 벌은 바닥에다 털어 놓겠습니다. 새로운 통에다가 쏟고 싶지만은 혹시 소충 벌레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바닥에다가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거로 짓겠습니다. 어제 사양액 올려줬는데 확실히 소충 피해가 있는 벌통은 되게 벌들도 사납네요. 이 통은 계속 유심있게 지켜보겠습니다. 3번 장하고 4번 장 기존 통에서 옮겨놨는데 소충 피해가 어느 정도 있는지 계속 지켜봐서 소충이 계속 발생할 경우는 그 3번 장하고 4번 장도 빼겠습니다. 벌 30개 들어가지 않고 뭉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격리판 치기 전에 벌을 안으로 넣기 위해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인데도 좀 춥더라고요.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약간 내리고. 지금 기온은 영상 7도를 기록하는데 바람 불으니까 상당히 추운 걸 느끼더라고요. 소충 스틱을 더 구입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소충이 발생되지 않도록 조치해야겠습니다. 소충 스틱도 기존 발생된 애벌레를 퇴치하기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예방은 하지만은 기존에 발생된 소충을 처리하기는 그렇게 쉬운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정리판 넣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직 꽃샘추위가 있어가지고 보온재 집어넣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3번 장 가운데 흡이 소충이 파먹은 거, 이게 더 이상 여기 이런 부분은 산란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예 흡이를 빼야 될 것 같더라고요. 흡이를 폐기 처분하든가.